안녕하십니까. 시민기자 백강열입니다. 이곳은 화명동에 위치한 화명생태공원으로 시민들의 이용 상태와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곳은 부산시 북구 화명동에 위치한 화명생태공원입니다. 축구장, 족구장, 실버계층을 위한 운동시설, 산책로뿐만 아니라 생태습지, 수생식물원 등을 갖추고 있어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는 대표 생태공원입니다. 하지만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고사된 나무도 쉽게 눈에 띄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화명생태공원의 활성화 방안으로 주민들의 이용 상태와 관리 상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명생태공원을 둘러보면 고사된 나무와 뿌리가 노출된 나무들이 곳곳에 있으며 이로 인해 나무가 제대로 성장하지 못해 여름철에는 그늘이 부족해 시민들이 공원을 이용하는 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곳곳에 버려진 쓰레기도 많이 보입니다. 지나가는 시민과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화명생태공원은 일주일에 몇 번이나 이용하며 화명생태공원을 찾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한 달에 세 번 이용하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잔디 광장과 주차시설이 있어서 자주 이용합니다.
한 달에 두세 번 이용하며 집과 가까우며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화명생태공원을 이용하며 느낌은 어떠시며 이용하면서 불편한 점이나 개선했으면 하는 점이 있나요?
가족 친화 시설로 캠핑과 피크닉 공간이 있어서 자주 이용하고 있으며 병든 나무와 고사된 나무가 보여서 일부 쓰레기 방치된 것과 화장실이 좀 더 깨끗했으면 좋겠습니다.
산과 강이 어울리는 자연환경으로 여가활동에 유리하나 일부 나무 생육 상태가 미흡하여 그늘을 만들지 못하며 벤치 등 휴식 공간이 부족한 것이 아쉽습니다.
관리사무소 직원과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화명생태공원의 관리는 어떻게 운영하고 계시나요?
주기적 관리를 통해 공원의 생태적 가치를 높이고 시설물 정기 점검 및 보수를 통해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며 휴식공간 확대와 설문조사를 통해 고객 만족도 조사하여 공원 관리에 반영하겠습니다.
화명생태공원을 곳곳을 둘러보니 고사된 나무나 뿌리가 노출된 나무가 쉽게 눈에 띄고 쓰레기도 보이는데 이것에 대한 개선 방안이 있나요?
전문가를 통한 수목관리를 실시하며 정기적인 병해충 방제와 영양관리를 통해 생육 상태를 확인하며 나무 이름표를 작성하여 시민들의 나무에 대한 흥미를 유발하여 찾아오는 공원을 만들겠습니다.
화명생태공원은 시민들의 건강과 활력 증진을 위한 공원으로 보다 많은 시민들이 자주 이용하여 심신단련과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 시민기자 백강열이었습니다.